스팸 문자에 송금할 뻔했는데 딸에게 들켰습니다. 저는 71 김순희입니다. 며칠 전 스팸 문자에 속아 넘어갈 뻔했다가 딸 덕분에 간신히 모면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. 요새 이상한 문자가 부쩍 늘었습니다. 아침에 눈을 뜨면 고객님 급한 상황입니다. 계좌 정지, 해제 같은 문자가 열댓 개씩 와 있더군요. 저는 스마트폰이 아직도 어려워 늘 손주에게 물어보곤 했지요. 그런데 그날은 하필 다들 바쁜 시간이라 혼자 해결해야 했습니다. 그날 오후 장 보러 가려던 순간 문자 하나가 또 왔습니다. 고객님, 미납요금 300만 원. 즉시 결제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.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. 내가 요금 미납이라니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지만 문자 아래 상담원 연결 버튼이 있었고 누르라는 유혹이 자꾸 손끝을 끌어당기더군요. 얼마 후 전화가 와서 남자가 차갑게 말했습니다. 고객님, 지금 바로 처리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. 미납으로 법적 조치를 받으실 수 있는데 제가 도와드릴까요? 그 말에 너무 당황스럽고 겁이 났습니다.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데요? 라고 했지요. 그때 마침 집에 들른 딸이 제 손에 휴대폰 화면을 보더니 소리를 질렀습니다. 엄마, 이거 100% 사기야. 절대 누르지 마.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. 딸이 재빨리 전화를 끊고 신고까지 해주며 말했지요. 요즘 이런 거 너무 많아. 엄마 같은 세대를 노리고 보내는 거야. 저는 그제야 다리에 힘이 풀리더군요. 밥을 차려놓고도 젓가락이 손에 안 잡혔습니다. 조금만 더 늦었으면 어쩔 뻔했나 싶어 식은땀이 나더군요. 그날 밤 저는 딸에게 말했습니다. 앞으론 이런 전화나 문자가 오면 바로 너한테 물어볼게. 나 혼자선 잘 모르겠어. 딸은 제 손을 꼭 잡고 웃었습니다. 그게 참 고맙고도 씁쓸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혹시 저처럼 스팸 문자에 혼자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우리 같은 세대를 노리는 이런 사기, 어떻게 대처하는 게 가장 현명할까요? 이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